안녕하세요. 송도 건강생활지원센터 간호사 송은아입니다. 하루 5분 건강습관 만들기 프로젝트의 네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나라 30세 이상 성인 100명 중 8명이 당뇨병 환자라는 것 알고 계시나요? 당뇨병으로 진행될 확률이 높은 당뇨병 전 단계까지 포함하면 30세 이상 성인의 3분의 1 정도가 포함됩니다. 이렇게 흔한 당뇨병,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먼저 당뇨병 발병 가능성을 알아보는 체크리스트를 볼게요. 리스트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당뇨병 예방에 특히 관심을 두어야 합니다. 이번엔 당뇨병 예방 방법을 보겠습니다. 이 중에서도 당뇨병 예방의 제1원칙은 식습관 개선과 운동량 증가입니다. 식습관 개선을 위해서는 자신에게 적절한 열량을 각 영양소별로 골고루 규칙적으로 섭취하여야 하고, 운동량은 무턱대고 늘리는 것이 아닌 자신이 좋아하는 운동을 선택해 일주일에 3번 이상, 하루 30분 이상 숨이 약간 찰 정도로 하는 것이 중요해요. 이렇게 실천해 주시면 인슐린에 대한 말초 조직의 감수성이 높아져 당 이용률을 증가시키고 대사를 정상화시켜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준답니다. 그럼 함께 운동량을 증가시키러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송도 건강생활지원센터 운동처방사 이동욱입니다. 오늘은 하루 5분 당뇨를 예방하는 운동을 알려드릴 텐데요. 먼저 당뇨를 예방하는 데 운동이 중요한 이유를 알려드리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면 자연히 근육량은 줄어들고 혈당 조절하는 데 어려워지면서 당뇨병에 쉽게 노출이 되는데요. 근육 운동을 할 경우 근육이 혈당을 빠르게 흡수하여 혈당 조절하는 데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근육 운동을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 운동은 런지입니다. 먼저 어깨 넓이로 선 상태에서 오른발부터 어깨 넓이의 2배 정도 되게 앞뒤로 벌려줍니다.
그 상태에서 앉았다 일어나면 되는데요. 앞쪽 무릎은 한쪽으로 기울어지지 않게 발끝과 동일한 방향을 보게 해줍니다. 앉았을 때 앞무릎과 뒷무릎의 각이 90도 정도 되게 해주시고 상체는 너무 들지도 숙이지도 말고 살짝만 앞으로 숙여주세요. 일어날 땐 앞발 전체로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같이 5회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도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 번째 운동은 와이드 스쿼트입니다. 어깨 넓이의 2배 정도 되게 발을 누워주고 발끝은 45도 벌려줍니다. 손은 가슴 앞에서 편하게 중심을 잡아주고 그 상태로 앉았다가 일어나면 되는데요. 앉을 땐 허벅지가 지면과 수평이 되는 지점까지 앉아주시고 무릎은 발끝과 동일한 방향을 보게 해주시면 됩니다. 허리는 구부러지지 않게 곧게 펴주시고 일어날 때는 발바닥 전체로 밀듯이 일어나 주세요. 같이 5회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세 번째 운동은 힙 브릿지입니다. 먼저 편하게 누워서 발바닥이 지면에 닿게 무릎을 구부려 줍니다. 손은 편하게 허리 옆에 놓은 상태에서 엉덩이를 들어줍니다. 엉덩이를 들어줄 땐 뒤꿈치로 밀어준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같이 5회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 따라해 보셨나요? 첫 번째 시간에 알려드렸던 것처럼 운동 동작들은 평균적으로 한 종목당 3에서 4세트씩 그리고 8에서 12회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예방에 가장 중요한 것은 유산소로 적정 체중을 먼저 만들어주시고 근육 운동으로 근육을 늘려주면 가장 좋다는 사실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송도 건강생활지원센터 영양사 이혜림입니다. 오늘은 하루 5분 당뇨병을 이겨내는 식생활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오늘은 먼저 대한당뇨병학회에서 당뇨병 질환자분들의 실제 질문 내용을 토대로 당뇨병에 대한 식생활 퀴즈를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맞춰보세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질문을 뽑아볼게요.
음주 후에는 혈당 수치가 오히려 낮아집니다. 혈당과 음주가 관계가 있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정답은 네, 맞습니다. 음주 시에는 술의 주 성분인 알코올이 간에서 당을 생성하는 작용을 막기 때문에 오히려 음주에는 혈당 수치가 낮아지는 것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좋은 의미의 혈당 강하 효과가 아니라 전반적인 불안정한 상태를 유발하므로 바람직하지 않아요. 술은 혈당 관리에 영향을 미치므로 주치의와 꼭 상의한 후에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질문을 한번 뽑아볼게요. 네. 설탕 대신 인공 감미료를 사용하는 것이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정답은 네, 맞습니다. 요즘은 설탕 대신 대체 감미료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자, 여기 식약처에서 승인을 받은 감미료 22가지가 있어요. 대체 감미료들은 저칼로리 또는 무칼로리로 체중 증가에 영향을 주지 않고요. 충치의 원인인 산을 생성하지 못해서 충치 발생 가능성을 낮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인체 소화기관에 흡수가 되지 않고 배출되기 때문에 혈중 당 농도에 영향을 주지 않아서 당뇨 환자분들도 안심하고 단맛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식품 첨가물 감미료의 안정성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하실 수도 있으실 텐데요. 식약처에서는 ADI라는 식품 첨가물의 1일 섭취 허용량을 정했는데요. 예를 들어서 다이어트 콜라 한 캔은 감미료 아스파탐이 약 43mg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는 체중 60kg의 성인이 하루에 55캔 이상을 마셔야 일일 섭취 허용량이 초과되는 양이어서 보통은 이렇게 드실 수 있지 않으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일반적인 사용에 따른 위해성 평가 시 어린이, 임산부, 당뇨병 환자에게 안전하다고 알려져 있으므로 식사에 포함된 당질의 양을 더 줄이기 위해서는 반찬 조리 시 설탕을 대신해서 인공 감미료를 사용하거나 커피나 차를 마실 때 단맛을 즐기기 위해 설탕 대신 인공 감미료를 사용하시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대체 감미료 스테비아를 활용해서 시원하게 즐길 수 있는 배 라임 모히또를 만들어 볼게요. 자, 먼저 재료를 소개해 볼게요.
모히또란 럼을 주재료로 레몬이나 라임 주스를 넣은 칵테일인데요. 오늘은 탄산수를 이용해 무알콜 배 라임 모히또를 만들어 볼게요. 그래도 과일만을 드시기 힘드신 분들을 위해 또 무더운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실 수 있도록 건강한 간식을 제안드릴게요. 당뇨병 질환자분들은요, 주스나 즙의 형태보다는 생과일을 드시길 권장을 드리는데요. 과일로 주스를 꼭 드시고자 하신다면요, 대략 100ml 정도, 반컵 정도 과일 1교환 단위 양에 해당되는 양으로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먼저 배는 껍질을 벗긴 뒤 블렌더에 갈릴 정도로 적당히 썰어 볼게요. 라임은 잘라서 즙을 만들어 볼게요. 라임 대신 레몬을 대체해도 좋습니다. 애플민트는 잎만 떼어 볼게요. 자, 이제 손질한 배, 라임즙, 애플민트를 블렌더에 넣고 탄산수와 대체 감미료인 스테비아를 넣고 잘 갈아주세요. 잘 갈린 음료는 냉장고에 넣거나 냉동실에 넣어 슬러시를 만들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완성된 모히또는 잔에 담아줄게요. 라임의 신맛이 배의 단맛을 높여주고 애플민트의 상큼한 향으로 맛있는 모히또를 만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무알콜 배 라임 모히또 완성!
여러분!
하루 5분.
건강 습관 만들기 꼭 실천해보세요.